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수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이한 절연저항기죠. 절연저항기. 자, 요거는 제가 아는 지인이 제가 교육을 한다 그러니까 멀리 제주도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게 라인하고요, 어스가 돼 있고요. 어, 선은 우리 보통 선으로 돼 있고요. 보니까 오백 볼트 천 메가옴 영에서 무한대고요. 메가옴이죠. 보니까 뭐 일본 거네요. 요코가와 거는 요코가와 거 유명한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음, 어스하고 라인을 물리고요. 얘는 여기 보시면 핸들이 있습니다. 핸들을 돌려야 됩니다. 핸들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리면 이렇게, 자, 영으로 가죠. 자, 영으로 이렇게. 자, 돌려보면 영으로 가죠. 영으로 갑니다. 이렇게 메가옴을 측정합니다. 메가옴을 측정을 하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으로 갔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보통 오토클레이브라고 하는 멸균기에 히터가 들어갑니다. 보통 히터가 들어가는데 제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음, 절연저항기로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하니까 파워 락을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악어 이빨을 접지 형태에 놓고요. 몸체에 찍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영 점 이 같습니다. 자, 영 점 이 같죠? 그러면 이제 히터하고 몸체하고 찍어 보겠습니다. 영이 가죠? 누전이란 얘기죠? 절연이 파괴됐다. 이렇게 절연이 파괴됐다. 자, 오른쪽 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거 가면 몸체하면 제로 같고요. 자, 히터하고 딱 측정되니까 얘는 몇 메가옴이냐? 약 십 메가옴 갑니다. 십 메가옴 정도. 자, 그래서 오른쪽 거 제품은 절연이 비교적 양호하다. 원래는 무한대 가야 되는데 양호하다. 왼쪽 거는 누전이다. 이걸 알 수 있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이 아날로그 타입, 손으로 돌리는 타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어, 이거 돌려야 되니까, 한 손으로 자꾸 돌려야 되니까 카메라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요. 고정을 시켜 놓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나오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그냥 놓고요. 화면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나온가? 자, 나오네요. 자, 옆으로 조금 돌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자, 영으로 가네요. 바늘이 영으로 갔죠. 자, 그러면 지금 정상 쪽으로 히터 쪽하고 한번 대서 해보겠습니다. 히터 쪽하고 이렇게 한번 대서 보면, 자, 돌려봅니다. 돌려보면 영으로 가죠. 자, 영으로. 자, 좀 불편하네요. 자, 영으로 갑니다. 자, 돌리니까 영으로 갔습니다. 자, 영으로. 자, 그러면 얘는 누전이란 얘기죠. 자, 영으로 가고요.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거를 이렇게 가고요. 자, 얘를 이렇게 한번 눌러서 보겠습니다. 자, 얘도 어떻게 갑니까? 얘는 십 메가옴 가까이 갑니다. 십 메가옴 정도. 그러면은 얘는 십 메가옴이 간다. 이렇게 아날로그로 이렇게 수동식으로 돌려서 하는, 참 보기 드문, 음, 요즘에 잘 사용하지 않고, 자, 요즘에는 디지털이나 이런 아날로그를 쓰는데 손으로 돌려서 하는, 예, 절연저항기 여러분들한테 한번 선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예, 촬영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음, 절연 측정하는데 정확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